안녕하세요. 인본병원에서 관절 파트 진료를 맡고 있는 오상훈입니다. 보통 젊은 환자들에서 어깨 통증이 있다면 외상으로 인한 염좌 또는 근막 통증 증후군이라고 해서 주변 근육, 어깨 주변 근육들이 굳어서 경직돼서 아픈 것부터 시작해서요. 충돌 증후군이나 회전근개 파열이 있을 수 있겠고, 흔히들 오십견으로 말씀하시는 유착성 관절낭염이라는 것이 있을 수 있고, 그 외에도 석회성 힘줄염, 감염성 관절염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래도 현재 중장년층에서 가장 많은 것들은 아무래도 회전근개 힘줄의 질환이나 유착성 관절낭염이 가장 흔한 질환입니다. 실제로 오십견이라는 얘기는 진단명은 아닙니다. 단순히 50세에 어깨가 아프다는 건 진단명은 되지는 않고, 관절이 굳었다라고 한 것은 유착성 관절낭염이라는 진단명이 있습니다. 관절 주머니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으면은 그게 염증이 생기고 두꺼워져서, 물풍선이 있는데 물풍선 막이 두꺼워지면 잘 늘어나지 않듯이 어깨 관절도 가동될 때 회전을 하면은 앞쪽이 늘어나거나 들어올리거나 밑으로 회전시킬 때 뒤쪽이나 아래쪽에 있는 관절 주머니가 늘어나야 되는데 늘어나지 않게 된 거죠. 특히나 진료 시에 진찰을 해보면은 환자분 스스로도 들어올리지 못하고 의사가 들어올려도 수동적으로 들어올려도 들어올려지지 않는 그런 걸 보고 유착성 관절낭염, 흔히들 말씀하시는 오십견이 이런 질병입니다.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하면 일단 회전근개가 뭔지부터 알아야 될 텐데요. 흔히들 말하는 회전근개 힘줄이란 것은 어깨 자체의 근력을 낸다기보다는 어깨 관절이 움직일 때 어깨 관절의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힘줄이 4개를 말합니다. 모형으로 설명드리면은 날개뼈, 위팔뼈, 쇄골 이렇게 되어 있는데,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날개뼈의 천장 부분과 위팔뼈의 머리 사이에서 주행하는 힘줄을 보고 회전근개 힘줄이라고 합니다. 근데 인체 구조상 이것을 오래 쓴다면은 쓰면서 뼈와 뼈 사이에서 힘줄이 닳아서 이것이 염증성 질환, 퇴행성 질환을 보이게 되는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양말 뒤꿈치 오래 신으면은 보풀이 일어나다가 점점 깎이면서 얇아지고 결국 구멍이 난 것처럼 회전근개 힘줄의 질환도 똑같은 코스를 밟습니다. 처음에는 보풀만 일어나는 충돌 증후군이라는 상태에서부터 시작해서 점점 얇아지는 회전근개 부분 파열, 그리고 구멍이 나버리는 회전근개 완전 파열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보통 중장년층 40대 이상부터 이런 것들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고, 물론 외상성으로 힘줄이 파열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오래 쓰시면서 많이 쓰시면서 퇴행성으로 힘줄이 깎이면서 형성되는 질환이 회전근개 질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당연히 충격이 있다면 그로 인해서 외상성으로 염좌, 근육의 긴장, 근육의 파열까지도 올 수 있는 일이지만은 생각보다 빈도는 흔하지 않습니다. 젊은 환자분들은 회전근개 힘줄의 보풀 정도만 일어나는 충돌 증후군이 가장 흔하고, 외상이 없다 하더라도 중장년층에서는 대부분 퇴행성 반응에 의해서 회전근개 힘줄의 질환이 형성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주변으로 같이 주행하게 되는 상완 이두건이라는 힘줄, 우리 흔히 말하는 뽀빠이 근육의 힘줄인데요. 이것까지 같이 염증성 반응이 진행이 되면서 통증을 일으키는 경우가 흔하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어깨 관절 자체에 대해서는 외상보다는 퇴행성 질환이 가장 많이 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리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치유될 때 있어서 가만히 있는다고 낫지는 않고 적절한 운동치료와 통증을 해결해주기 위한 주사치료, 물리치료 같은 것들이 동반이 되어야지 나을 수 있고요. 대부분은 이런 보존적 치료에 의해서 호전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너무 보존적 치료를 오래 했음에도 불구하고 낫지 않는 경우라든지 또는 통증이 너무 많이 수반이 되어서 일상생활이 힘들다라고 할 때는 좀 더 빠른 회복을 위해서 관절경을 통해서 두꺼워져 있고 비후가 되어 있는 관절 주머니를 분리시켜주는 관절경 하 유착성 관절낭염 박리술이란 걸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수술 방법도 있고 비수술 방법도 있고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시간이 별로 흐르지 않은 유착성 관절낭염에 대해서는 보존적 치료를 먼저 선택을 하는 편입니다. 처음부터 바로 근력 운동을 시작하는 게 아니라 수동적 관절 스트레칭 운동이라고 해서 내가 직접적으로 아픈 어깨에 힘을 주지 않고 남이 어깨를 움직여주는 것처럼 본인의 몸을 움직여서 수동적으로 어깨가 펴지게 만들어준다든지 반대쪽 손으로 돌려준다든지 이러한 수동적 관절 운동을 통해서 힘줄 세포를 자극하고 힘줄 자체에 대한 기능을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보존적 치료에도 호전이 되지 않는 통증이 있으면서 구조적으로 결함 부위가 있거나 또는 아까 말씀드렸던 유착성 관절낭염처럼 많이 관절 주머니 자체가 굳어 있어서 도저히 호전이 되지 않을 때 수술적 치료를 하는 것이지, 통증이 무조건 오래된다 그러면 무조건 수술이다 이렇게 가는 것은 아닙니다. 일단 통증 자체에 대해서 보존적 치료를 할 수 있는 것들을 선택해 본 뒤에 그렇게 해도 안 된다 라고 한다면은 직접적으로 관절경으로 들어가서 회전근개 힘줄 자체의 상태를 지켜보고 거기에 대한 적절한 치료를 동반해 주든지 이 비후가 된 관절 주머니를 분리시켜 준다든지 이런 수술을 고려해 보는 것이지, 통증이 있다고 무조건 수술하는 것은 아닙니다. 인본병원은 항상 환자가 먼저다라는 슬로건 하에 진료를 하고 있는 병원입니다. 언제든지 아프시면은 병원에 오셔서 진료를 보시고 치료를 받고 가시는 게 환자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이고, 저희도 그런 것들을 이념 삼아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아프시면 참지 마시고 인본병원으로 와서 진료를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본병원 오상훈 원장이었습니다.